전기차 배터리 기업 에스케이온에서는 전기차 폐배터리를 재활용 처리하는 과정을 이해하기 쉬운 애니메이션으로 공개하였습니다. 배터리는 생긴 모양에 따라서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각형 배터리가 있고, 그리고 흔히 우리가 볼 수 있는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처럼 생겼다 그래서 파우치형 배터리, 세 가지 배터리가 있습니다. 내용에 따라서는 코발트가 없는 cobalt free 배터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엔씨엠이라고 해서 삼원계 배터리입니다. 니켈, 코발트, 망간의 약자입니다. 엘에프피 배터리는 중국에서 쓰는데 리튬 인산철 배터리라고 하죠. 지하자원이 고갈되고 있는 상황에서 폐배터리 재활용은 한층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자원 재활용은 탄소 중립과도 관계가 또 있죠. 작업 환경은 대부분 스마트 팩토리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자동화된 로봇들이 작업들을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 작업은 배터리 팩을 분해하는 일입니다. 분해한 배터리를 방전통으로 집어 넣습니다. 방전통에서 배터리 셀을 건식 방전을 합니다. 방전에는 습식과 건식 두 가지가 있는데, 재활용을 위해서는 반드시 건식 방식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화재, 폭발, 누출 방지를 위해서 완전 방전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구리, 알루미늄 분리막과 블랙 매스를 분리를 하게 되는데, 블랙 매스는 폐배터리를 분쇄하고 나온 가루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리튬을 회수하는데 수소 환원 공정을 통해서 블랙 파우더에 존재하는 리튬을 수산화 리튬 형태로 회수합니다. 침출 과정에서는 엔씨엠 페이스트를 황산에 용해합니다. 엔씨엠은 양극재로 니켈, 코발트, 망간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중국향인 엘에프피 배터리는 인산철을 추출할까요? 회수한 금속으로 배터리 셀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차전지 회사들은 재활용 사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